안녕하세요. 건강보험고령친화연구센터 전시체험관 큐레이션 영상 일부 도움형 침실 편입니다. 일부 도움형 침실은 고령자가 다른 사람의 부분적인 도움을 받아 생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특히 좌식 생활을 하는 고령자에게 도움이 되는 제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. 고령자들은 앉았다 일어서는 일조차 쉽지 않은데 과연 좌식 생활에서는 어떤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
아이고, 잘 잤다.
아유, 잘 주무셨어요? 마침 잘 됐네. 병원 갈 시간인데.
좌식 생활을 하는 고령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하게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일 텐데요. 매트리스나 이불 밑에 바닥거치형 안전손잡이를 두면 앉고 일어설 때 몸을 지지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되겠죠. 바닥거치형 안전손잡이를 잡고 일어날 때는 먼저 안전손잡이 가로발을 손바닥이 위로 향한 상태로 잡고 끌어당기면서 상반신을 일으킵니다. 그 다음에 양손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게 안전손잡이 가로발을 잡고 누르면서 일어나 앉습니다. 마지막으로 안전손잡이를 잡고 지지하면서 천천히 일어나면 됩니다. 이동변기는 거동이 불편한 고령자의 이동 동선을 줄일 수 있어 편리한데요. 특히 야간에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지거나 낙상하는 사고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동변기 앞에는 벽 부착형이나 기둥형 안전손잡이를 설치해서 일어나고 앉는 동작을 보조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고령자의 이동 동선을 고려해서 집안 곳곳에도 안전손잡이를 설치하면 낙상이나 미끄러짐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